상상 그 이상. 기업 성장의 파트너 경남 테크노파크. 경남은 지난 사십여 년 동안 창원 국가산업단지를 중심으로 대한민국 기계산업의 메카로서 국가 경제와 산업 발전을 견인해왔습니다. 그러나 산업 생태계의 변화에 대응하여 고부가가치 산업 육성과 새로운 산업 기반 조성에 필요한 사업 지원을 위해 이천 년 유월 경남 신지식 육성재단으로 출범 후 이천오 년 경남 테크노파크로 명칭을 변경하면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. 지역 산학연관의 유기적인 협력체제를 구축하고 지역혁신 사업 간 연계 조정 등 지역혁신 거점 기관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해온 경남 테크노파크. 경남 테크노파크는 이제 경남 산업 발전의 원동력이자 구심점이 되고 있습니다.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기업 지원을 수행하기 위한 이 단 육 센터의 유기적 협업 시스템은 인프라 지원, 알앤디 지원, 기업 지원과 사업기획 지원, 그리고 통합 플랫폼 역할까지 산학연관이 유기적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 영역 지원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경남 테크노파크는 기관 경영평가 삼 년 연속 최우수 기관, 지역산업진흥계획 사 년 연속 에이등급을 받는 등 전국 열여덟 개 테크노파크 중 기획에서 실행까지 최고의 기업 지원 기관으로 평가받으며 지역산업 발전의 중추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천십이 년 십이월 한국서비스품질 우수기관 획득을 통하여 고객에게 품격 높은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으며 특화센터 시험의 국제표준 신뢰성 확보를 위해 코라스 국제공인시험기관으로 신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. 오늘을 변화시켜 내일을 혁신하고 상상을 현실화시켜 또 다른 이상향을 이뤄내는 것. 아무도 걷지 않은 길을 미래로 만들어내는 진정한 리더의 길. 그 길에 경남 테크노파크가 있습니다. 상상 그 이상. 기업 성장의 파트너 경남 테크노파크.